예, 교재 25페이지를 한번 보세요. 예, 여기서 이제 우리가 이제 전체 흐름은 이해하셨죠, 그죠? 그래서 이제 하나하나 이제 보면서 조금 추가할 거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그 뒤로 한번 넘겨보세요. 예, 거래 갑니다. 그죠? 거래라는 거는 일단 물건을 사고 파는 이런 걸 모든 거래라 이랍니다. 회계상 거래, 그죠? 예, 경영활동을 말하죠, 그죠? 예, 아래 쭉 내려보세요. 거래 8요소. 한번 읽어보고 갈까요? 차변 요소 시작. 자산 증가, 부채 감소, 자본 감소, 비용 발생. 대변 요소 시작. 자산 감소, 부채 증가, 자본 증가, 수익 발생. 아셨죠? 예. 다음 27페이지 보시면은 회계상 거래와 회계상 거래가 아닌 것 그랬죠. 그죠? 예, 거기서는 하나 거래 그랬습니다. 그죠? 거래. 우리가 거래라는 거는 모든 영업 활동을 거래를 하는데 이 거래가 인 것도 있고 거래가 아닌 것도 있다. 그죠? X. 그죠? 거래인 것. 이 거래인 것 하는 것은 어떤 자산이나 부채가 증가하거나 감소하는 걸 모두 거래라 이랍니다. 증감이 없으면 거래가 아닌 겁니다. 예, 그래서 요 증감이 있는 것은 장부에 기장해야 되죠. 그죠? 요거는 이제 장부에 기장하는 것. 예, 요거는 장부에 기장하지 않는 것. 아셨죠? 예. 그래서 말하면 어떤 상품을 사기로 말로만 뭐 주문하다, 그죠? 말로만 계약하다, 또는 사람을 채용하다 등등 이런 거는 거래가 아니라 이래 봅니다. 예. 항상 우리가 자산부채 자본이 증가하거나 감소하면은 거래라 이랍니다. 아시겠죠? 예. 그래 일상적 거래하고는 조금 차이 있죠. 그죠? 우리가 거래를 하면은 어떤 서로 간에, 그죠? 어떤 약정을 맺으면 이거 거래라 이랍니다. 그런데 우리가 회계상 거래를 하는 것은 자산부채 증감이 없으면 거래를 보지 않습니다. 자, 한번 하나 볼까요? 불이 타서 건물이 소실돼 버렸습니다. 건물이 화재로 소실됐다. 거래는 아니죠. 내가 뭐, 그죠? 예, 화재가 무슨 거래는 아니죠. 그런데 회계상에서는 건물이 감소돼 버렸잖아요. 자산이 거래라 이랍니다. 또 도둑 맞았습니다. 도난당했다. 도둑하고 내하고 거래한 건 아니잖아. 그죠? 회계상 거래는 아니지만은 자산이 분실됐잖아. 그죠? 예, 도난됐으니까 그거는 자산의 감소입니다. 거래라 합니다. 우리가 일상상의 거래와 회계상의 거래는 약간 차이가 있다. 그죠? 그런 거. 예, 아시겠죠? 그죠? 예.
예. 다음 결합관계 뒤로 넘깁니다. 예. 28페이지. 그 거래 8요소고 예를 들어 놨죠. 이런 거는 이제 우리가 분개할 수 있으면 되죠. 그 분개하는 거, 이제 자산 증가, 자산 감소, 부채 감소, 부채 증가, 자본 감소, 자본 증가, 비용 발생, 수익 발생. 아시겠죠? 그죠? 예. 그 아래 거래 이중성. 우리가 분개는 항상 이래 되잖아. 그죠? 현금이 들어왔다, 100원 들어왔다, 돈 빌려왔다, 차입금 100원이다. 돈 100원 빌려왔다면 차입금 100원, 현금 100원 되죠. 그죠? 예. 그래서 우리는 요 거래 분개를 이래 합니다. 그죠? 요 계정은 차변에 있으면은 대변도 있죠. 이거 우리가 거래의 이중성. 그 모든 거래는 두 가지 성격을 가지고 있다. 돈이 들어왔으면은 왜 들어왔는지, 그죠? <coughs> 그 결과와 원인이 있다 이겁니다. 원인과 결과. 그 두 가지다.